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4월 11일 업데이트 상세 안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10일 업데이트입니다. 일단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로 보통보다 좀 더 빠른 것 같고요. 그래서 청의석은 600개입니다. 보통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였는데 그래서 720개였지만 이번에는 조금 줄어들어서 청의석 600개를 받을 수가 있네요. 컨텐츠 주요 일정 보면은 간단합니다. 근데 정기 점검하고 나면 페로로질라 야전인 총력전이 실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바니걸, 아카네, 아스나, 네루, 카린의 픽업이 실시가 됩니다. 픽업 기간 일주일이고요. 이게 끝나면은 이제 픽업이 히비키와 아코 픽업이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즉 2주 동안 이렇게 시간이 아직 있고요. 후편. 그렇기 때문에 청의석을 천천히 모아서 한정판 캐릭터인 유카와 좀 마리 제육복 캐릭터를 좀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 스토리에 선상의 바니치에서 복학을 하는데 뉴비들은 이제 네루와 카린의 조각을 모을 수 있는 찬스이기 때문에 다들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배 캠페인은 임무 노멀 그리고 임무 하드가 있는데 특이한 게 노멀이 토요일부터 실시가 됩니다. 15일 토요일부터 20일 토요일까지고요. 하드는 20일 토요일부터 25일 화요일까지 이런 식으로 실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 제가 다 설명을 드렸죠. 자, 쭉 내려봅시다. 일단 C&C의 그룹 스토리가 추가가 되고요. 중요한 거는 1섭이랑 좀 다르게 1섭은 이때 애장품이 없었어요. 근데 한 섭은 애장품 3개가 추가됩니다. 우타, 체리노, 히나타. 히나타 맘들은, 좀 히나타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번 페로로질라에 히나타의 애장품, 애용품을 넣어서 좀 도전을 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이 되겠습니다. 자, 신규 캐릭터 바니걸, 아카네 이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캐릭터 소개 영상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스나 바니걸, 네루 바니걸, 카린 바니걸은 복각이기 때문에 이미 제가 영상에 옛날에 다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히비키 픽업, 좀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히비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뭔가 많이 추가가 된 이런 식으로 소개 배너가 되었고요. 아코는 같은 경우는 사실상 선택권을 아코로 안 뽑으신 분은 이번 픽업 때 아코를 가져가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코 없으면 총력전 하기 어렵죠. 챌린지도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임무 노멀의 보상 캠페인은 아시다시피 아까 설명한 대로 4월 15일 토요일부터 실시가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벤트랑 겹치기 때문에 이벤트를 할 건가, 노멀 두 배를 할 건가는 사실상 고인물은 노멀 두 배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바니걸 이벤트 같은 경우는 뉴비들, 아직 만렙 아닌 분들은 그냥 이벤트에서 네루와 카린의 조각을 파밍하는 것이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하드 같은 경우는 22일 토요일부터 25일로 2배 캠페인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새로운 지역이 나와서 이미지가 바뀌었네요. 이오리, 하레, 세리나로요. 자, 총력전 페로로지라 야전입니다. 시즌 기간은 4월 11일 화요일부터 4월 18일 화요일까지로, 자, 이럴 때 또 실시가 될 건데 이번에도 열심히 또 크리 대전이 일어날 것 같네요. 무섭습니다. 자, 이벤트 스토리 선상의 바니시스 복각인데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뉴비들은 진짜 열심히 달려서 이 카린과 네린의 조각을 파밍하면 되고요. 되도록이면 카린 조각이 많이 떴으면 좋겠네요. 자, 총력전 상금은 횟수가 초기화가 됩니다. 인세이 업적 추가가 되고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애용품, 애장품 추가가 됩니다. 우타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원래 포탑 소환인데 포탑이 3개가 소환이 되고요. 체레노 온천은 136의 데미지 줬는데 불장판이 생기고요. 지속 데미지와 그리고 공격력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히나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20초마다 체력 높은 적에게 데미지인데 마지막 공격은 주변 적에게 튕기면서 데미지를 주고요. 그리고 권총 딜러였는데 공격력을 1300이나 줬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1000, 공격속도 2000인데 공격력에 좀 부족함을 아시든지 공격력 스탯을 증가시켜준 애장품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신규 작용 아시다시피 귀엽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니걸 캐릭터들이 의자 위에서 빙글빙글 돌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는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다들 가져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스나 귀엽죠? 자, 신규 C&C의 스토리가 추가가 되겠습니다. 임무 내의 편성 교체 시 투입 해제 버튼이 노출되지 않는 현상, 제조 4개가 추가된다는 기타 추가 사항까지 이번 업데이트 내용 같이 알아봤습니다. 다들 이번 업데이트 열심히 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뉴비들은 선상의 바니 체이서를 진짜 진짜 열심히 하셔서 이번 존버로 AP를 많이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의석도 좀 투자하셔서 AP를 충전해서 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들 이벤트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